지식은 교만을, 사랑은 덕을. 고린도전서 8장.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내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성경 지식과 믿음의 경험은 반드시 필요하지만 그 자체가 믿음은 아닙니다. 믿음은 본질적으로 겸손과 자기 포기를 전제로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믿음을 어떻게 끝까지 간직하느냐에 있습니다. 자신의 믿음과 지성에 대한 확신은 필요하지만 그것이 다른 사람을 비판하거나 정죄하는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우상에게 바치는 제물에 관해 풍부한 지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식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진짜 문제는 지식의 결핍이 아닌 사랑의 결핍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진리를 아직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는 것은 큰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우상의 제물을 먹어서는 안 된다고 알고 있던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죄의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유함이 없는 사람에게는 죄와 사망의 법이 올무가 되는 법입니다. 양심은 우리 행동이 용인되거나 정죄를 받는 마음의 기준입니다. 양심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에 근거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지식이 세상적인 것에 근거하는가 아니면 영적인 것을 따르는가입니다. 아직 믿음이 약한 사람은 양심이 쉽게 더러워지고 쉽게 상처받으며 쉽게 실족합니다. 그러므로 믿음 있는 성도들이 믿음이 약한 성도들에게 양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성숙하고 더 사랑하는 사람이 양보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라면 바울은 평생 고기를 먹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전파하는 것보다 그것을 받아들일 사람들의 마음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형제에게 상처를 입히는 것은 곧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랑과 존중과 겸손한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나의 성경 지식과 신앙 경험의 연륜은 어느 정도입니까? 그것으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상처를 주지는 않습니까? 믿음이 약한 사람들의 성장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